십팔 일 대선 일 차 tv토론 이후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토론의 엠브이피는 이준석이라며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를 공개적으로 극찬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준석 후보는 우리 당의 전 대표로 당의 정책 이념 인물에 대해 저보다 더 잘한다며 토론을 워낙 잘한다, 많이 배웠다고 밝혔습니다. 권성동 의원 등 당내 인사들도 보통 정치인이라면 자기 자랑하기 바쁜데 김문수 후보의 겸손과 화합 제스처가 신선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김문수 후보는 당이 잘못해 이준석 후보가 밖에서 고생 중이라며 통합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연이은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이준석 후보도 이대로면 이재명 후보가 무난히 당선된다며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혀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다만 이재명 후보가 무능력자라는 것을 인증한 뒤 서로 생각하는 모델을 논의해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는 본인의 지지율을 높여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를 모델로 보수 단일화의 반전 드라마를 만들어낼 타이밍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투표 전까지 이재명 후보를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협공하면서 본인 지지율을 높여 단일화를 검토하겠다는 것입니다. 삼십 퍼센트대 박스권에 갇힌 김문수 후보와 토론을 기점으로 십 퍼센트대 지지율 도약을 기대하는 이준석 후보의 범보수 단일화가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 메리츠 인사이트 오늘의 일 분 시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양질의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